울산도 빗줄기가 점차 굵어지고 있습니다. 울산에는 오늘 새벽 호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오늘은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고 태풍의 뜨거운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빗줄기가 더욱 강해지겠습니다. 내일까지 50에서 150mm, 많은 곳은 200mm 이상의 비가 예상됩니다. 태풍 다나스가 점차 한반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소형급의 약한 세력을 유지한 채 현재 타이완 북동쪽 해상을 지나고 있는데요. 예상 진로를 살펴보시면 오늘 밤사이 제주도 서귀포 부근 해상을 지나 내일 낮 전남 해안을 지난 뒤 전남과 영남 내륙을 관통해서 내일 늦은 밤에 동해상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울산에는 내일부터 태풍특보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비의 양도 비의 양이지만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이니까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점차 장마전선과 태풍이 합쳐지면서 내일까지 전국에 많은 비를 뿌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제주를 시작으로 밤에는 남부지방도 태풍의 영향권에 들겠는데요. 서울 등 중북부 지역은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서울과 춘천은 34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울산은 장맛비가 계속되겠습니다. 낮 기온은 26도 안팎에 그치겠습니다. 내일이 태풍의 최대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 없도록 대비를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